분위기가 심상치 않다. 오늘 청소기 2대 출동. 변기 백세면을 까보니 저게 뭐지? 냄새로만 알아버렸다. 뭘 감추려고 실리콘도 바르고 백세면도 바르고. 아이고, 여긴 하도 안 열려서 아주 많이 기대가 됐는데 여는 순간 똥폭탄. 여기도 폭탄, 다음 칸도 폭탄. 폭탄이 많이 떨어졌다. 작업 들어가기 전에 깨끗이 청소를 합니다.
변기 안 아니옵니다.
이것이 내 똥이 아니옵니다.
사연을 들어보니 리모델링 하면서 배관 작업을 같이 안 해서 저희가 급하게 투입됐습니다. 납관을 빼내려고 망치질을 합니다. 이게 원래 건식코어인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습식코어가 됐네요. 배관 작업만 남아있는 상태인데 갈 길을 잃은 변기들이 많네요. 지금 저 위치는 변기의 밑에 공간인데 뭐 아는 사람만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몰라도 되는 그런 곳입니다. 지금 철거하려고 하는 저 납관이랑 변기 후레인지가 맞지 않아서 모든 악취가 발생했습니다. 그쵸. 이게 쉽게 빠지면 아주 재미가 없지. 아주 재미가 없어. 이게 사장님도 처음 보는 작업 방법이라고 하는데, 진짜 복잡하네. 고민 끝에 산소로 다 잘라내서 싹 다 불필요한 배관은 다 걷어냈습니다. 저렇게 PVC 배관을 연결하고 변기를 안 치면 작업은 마무리가 되어갑니다.
저기 여자 화장실만, 지금은 남자 화장실 시작. 여기는 천장이어서 밟을 공간이 없습니다. 어이구. 이렇게 산소를 이용해서 불필요한 납관이랑 배관을 제거해 나갑니다. 이렇게 배관을 연결하고 위에는 또 방수를 해야 돼서 저기 보온재로 방수가 안 흘러내리게 작업해 줍니다. 그리고 변기 안 치고 실리콘 싸주면 아주 깔끔하게 작업이 끝납니다.